올해로 여경 만 명 시대를 열었습니다. 그러나 경북의 여경수는 전국 최하위인데다가 여자 화장실 같은 기본시설도 열악한 실정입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여경 일만 명 시대, 이제 지역 지구대에서도 여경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신입 여경들까지 들어오면서 이 지구대는 여경 숫자가 두 배로 늘었습니다. 여경 전용 화장실은 물론 별도의 탈의 및 휴게실까지 마련돼 있습니다.
여자다보니까 그런 생리적인 이런 문제가 많은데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근무 중간에 좀 휴게하는 것도 편리하고.
이 지구대는 이 년 전에 신축됐는데요. 그러나 이렇듯 최신식 관서를 제외하고는 여경을 위한 시설은 여전히 열악한 실정입니다. 읍면단위 파출소나 치안센터는 더 심각합니다. 여성 화장실은커녕 탈의실조차 없어 남자 경찰관과 함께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.
옛날 시설이니까 시설 자체가 여경 하나 갖다 고 방을 하나 내놔라 이거는 어렵거든 사실은.
경북경찰관서의 전체 대비 여성용 변기 비율은 십팔 점 삼 퍼센트로 남성 변기 여섯 개당 여성 변기가 한 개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여성 전용 화장실이 없는 전국 삼백사십일 개 관서 중 가장 많은 백십구 곳이 경북에 집중돼 있습니다. 이처럼 기초시설조차 부족하다 보니 이제는 보편화된 육아휴직과 유연근무제, 생리휴가 사용률도 저조합니다. 지난해 지자체 여성 공무원 중 칠 세 미만 자녀를 가진 육아휴직 대상자 육십육 퍼센트가 육아휴직을 낸 것으로 조사된 가운데 안동경찰서는 한 명, 영주는 아예 없었고 경북경찰청은 총 숫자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 유연근무나 생리휴가 사용은 엄두도 못 내는 실정.
아니, 안 써요. 누가 먼저 쓴다면 따라 쓸 수는 있지만 제가 먼저 쓰기는 조금 그렇더라고요.
전국 경찰관 중 여경 비율은 구 점 사 퍼센트, 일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경북경찰청은 칠 점 구 퍼센트, 단 사백팔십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.